자, 여름이 다가오다 보니까 우리 많은 회원님들이 다이어트에 아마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함초라는 녀석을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. 일단 함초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초! 과연 그는 누구인가? 아마 많은 분들이 이 함초가 이제 변비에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자, 그만큼 이 함초에는 식이섬유가 약 오십일 점 이 퍼센트로 굉장히 많은 식이섬유가 포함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칼슘은 우유의 여덟 배, 그리고 마그네슘은 고구마의 사십 배, 그리고 철분은 김과 다시마의 약 사십 배 정도 되는 이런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환으로 만들어서 우리 회원님들이 섭취하기 쉽게 만든 오늘 오리지널 함초 환을 준비했습니다. 함초 환은 국내산 유기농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냥 섭취도 간단해요. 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이 한 통, 한 통 약 삼십 일치, 삼십 일치 한 이천백 환이, 환 정도가 들어가 있고 하루에 스물에서 스물세 알씩 드시면 되는데, 요거를 사실은 이거 언제 다 세고 있습니까? 그래서 저는 대략적으로 섭취하기 편하시게 이렇게 총 여섯 번 나눠 드실 수 있게 보관 용기가 있으니까, 휴대용 용기가 있으니까 이 용기를 사용하셔서 언제 어디서든 좀 섭취를 하시면은 분명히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